안녕하세요. 3분 고사성어입니다. 나부지몽. 수나라 조사웅이 나부산의 매화촌에서 꿈속에 담장 소복한 미인을 만나 즐겁게 놀다가 깨보니 쇠잔한 달빛만이 차갑게 흐르고 있을 뿐 미인은 간데없다는 말에서 나온 고사성어입니다. 나열주의. 정책이나 계획을 있는 대로 나열하여 내보이는 것을 능사로 생각하는 주의를 뜻합니다. 낙락신성. 인물이 차차 죽어가서 적게 남음을 비유할 때 쓰이는 말입니다. 낙담상혼. 크게 낙담하여 넋을 잃는다는 말입니다. 낙락장송. 가지가 축축 늘어진 키 큰 소나무를 뜻합니다. 낙목공산. 잎이 떨어진 뒤에 쓸쓸하게 보이는 산을 뜻합니다. 낙미지액. 눈앞에 닥친 재앙이나 재액을 뜻합니다. 낙발위성. 머리를 깎고 중이 된다는 뜻입니다. 낙성계약. 당사자 사이의 승낙만으로 성립하는 계약을 뜻합니다. 참고로 반대말로 요물계약이 있는데 당사자 사이의 승낙은 물론 계약의 목적이 된 물건까지 줘야 성립되는 계약을 뜻합니다. 낙시고인, 안락은 고통의 근본이라는 뜻입니다. 낙심천만, 몹시 낙심이 된다는 말입니다. 낙양지가 귀, 훌륭한 글을 베끼느라고 종이의 수요가 늘어서 값이 아주 오른 것을 말하는 것으로 문장이 뛰어남을 칭송하는 데 쓰이는 말입니다. 낙을 옥량, 벗을 꿈속에서 만나 즐기다가 꿈을 깨니 벗은 간데없고 지붕 위에 싸늘한 달빛만이 흩어져 있는 처량한 광경을 말하는 것으로 벗을 사모하는 마음이 간절하다는 데 쓰이는 말입니다. 낙이 불엄, 즐거움이 있어되 도를 지나치지 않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낙장불입, 화투나 투전판에서 한번 내어놓은 패장은 무르기에 다시 집어들이지 못한다는 말을 뜻합니다. 낙정하석, 우물에 빠진 사람을 구하기는커녕 도리어 돌을 던져 해친다는 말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더 고통을 가한다는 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